Funny가 웃긴 말고 다른 뜻이 있다고? Positive가 긍정적인 말고 다른 뜻이 있다고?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굉장히 쉬운 단어인데 막상 현지에서, 미국 현지에서 기본적인 뜻 외에 굉장히 의외의 뜻으로 쓰이고 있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여섯 개를 뽑아봤습니다. 네, 첫 번째, positive, positive. 여러분 이거 positive, 긍정적인이라는 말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긍정적인이라는 뜻 외에도요, 여러분 확실한 이라는 뜻으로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확실한, 어떤 의심도 없이 확실한. 예를 들어서요. Are you sure you saw Sarah in the cafeteria? Yeah. Positive? Positive. 네. Are you sure you saw Sarah in the cafeteria? 라고 하면은 너 확실해? 너가 Sarah를 봤다는 게 cafeteria에서 그랬죠? 그러니까 어, 상대방이 yeah, 맞아, 응 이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이 사람이 positive 라고 했어요. 긍정적이야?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 정말 확실해? Are you certain? Are you absolutely certain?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상대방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Positive, 확실해, 진짜 확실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긍정적이야 이 뜻이 아니라 확실해 라는 뜻으로도 정말 많이 쓰입니다. 네, 두 번째는요, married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married 너무 많이 알고 계시죠? 결혼한 이라는 말이에요. 근데 married to something에서 이 something 부분이요, 사람이 아닌 뭐 아이디어, 생각, 결정, 의견, 선호도 이런 걸로 어, 이런 걸로 쓴다면요, 이거는 결혼한 이라는 뜻이 아니라요, 어, 그런 생각, 그런 뭐 의견 이런 거에 견고하게 굳건하게 마음을 굳혔다라는 말입니다. 즉 그게 정답이다 라고 생각한다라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I am not married to the idea 라고 하면요, 저는 그 아이디어에 결혼한 게 아니에요 라는 말이 아니고요. 그 아이디어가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혹은 그 아이디어에 제가 마음을 굳건하게 견고하게 굳힌 건 아니에요 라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Have you thought of working for another company? 라고 말했어요. 너 다른 회사에서 일해볼 생각은 해봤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랬을 때 상대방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걸 한번 들어보세요. Well, not really. I like my current job, but I'm not married to the idea of working for this company forever.
네. 음, 별로 생각 안 해봤어. 나 지금 내 job이 좋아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But I'm not married to the idea 라고 했죠. 근데 그 생각에 내가 굳건히 어, 마음을 굳힌 건 아니야. 혹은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야. 뭐가요? Working for this company forever. 이 회사에서 영원히 일을 하는 게 어, 뭐 정답이라고 혹은 그거에 내가 확실하게 이렇게 꼭 해야겠어. 굳건히 마음을 굳힌 건 아니야 라는 말입니다. 의외의 뜻으로 쓰이는 단어 세 번째입니다. Funny 라는 말이에요. Funny. 다들 알고 계시죠? 굉장히 웃긴 이라는 말인데요. 이건 그냥 뭐 재밌는 즐거운이 아니고 왜 funny 라고 하면은 어, 웃음을 자아내도록 웃긴, 개그맨이 티비에 나와서 웃겼어요. 그거는 fun이 아니라 funny죠. 그게 funny라고 다들 알고 계시는데 이 웃긴이라는 뜻 외에도 여러분 strange, odd, 이상한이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을 보고 그게 막, 아, 막 웃음이 나게 웃긴 게 아닌데도 oh, that's funny 라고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요. 웃긴이라는 뜻으로 쓰인 게 아니고 이상한, 이상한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것입니다. 어떤 이상한 거냐면요. 설명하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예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그런 이상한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영 called in sick today 라고 했어요. 그러면 called in sick 이라고 말을 하면요. 여러분, 아파서 결근한다고 전화하다 라는 말이에요. 어, 수연이 오늘 아파서 결근한다고 전화가 왔어요 라고 했어요. 근데 상대방이 말하는 걸 들어보세요. Hmm, it's funny how she's sick whenever there is a lot of work to be done. It's funny. 여기서는 이상한이라고 쓰인 거예요. 웃긴 게 아니에요. 이상하네. 이상하네. 어, 그녀는 아파요. Whenever. Whenever there's a lot of work to be done. 어, 일이 많을 때마다 그녀가 아픈 게 It's funny. 웃겨요. 하하, 되게 웃기다. 이게 아니죠. 이상해요. 어, 되게 이상하다. 이해하기 어려운데? 이런 느낌으로 쓰인 거예요. 네. Funny, 웃긴 외에도 이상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의외의 뜻으로 쓰이는 단어 네 번째입니다. Buy. 네, buy라는 뜻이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사다라는 뜻이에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 외에도요. 이런 문장으로 쓰일 때 I'm not buying that. I'm not buying that 이라고 말을 하면요. 또 어떤 뜻이 될 수 있냐면요. I don't believe that is true. 그게 사실이라고 믿지 않는다라는 말로도 쓰여요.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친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볼게요. Hey, I heard that there is a training program that guarantees a job at a big company and it's free.
네, I heard that, 저는 들었어요. There is a training program, 어떤 트레이닝 프로그램, 훈련 프로그램이 있대요. 근데 어떤 거예요? That guarantees, 보장해주는, 뭐를요? A job, 일거리를 보장해주는, 어디에서요? At a big company, 어, 큰 회사에서 일거리를 보장해주는 훈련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었어. And it's free, 근데 공짜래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 어, 이걸 듣고 있던 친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I'm not buying that. I'm not buying that. 그건 나는 내가 그거 안 살 거야 라는 말이 아니고요. 나는 그게 진실이라고 믿지 않아 라는 말입니다. 굉장히 의외의 뜻으로 쓰이는 단어 다섯 번째입니다. 네, camp, camp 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camp 정말 많이 알죠? 한국말에서도 많이 쓰이죠. 한국어로도. 캠핑하다 할 때 그 camp 맞아요. 텐트라던가 아니면 일시적인 쉼터를 세울 수 있는 장소를 말하거든요. 그런데 그 뜻 외에도요, 굉장히 많이 비슷한 의견, 생각을 공유하는 사람들의 그룹, 집단, 뭐 사이드 이런 뜻으로도 많이 쓰여요. 예를 들어서 I thought that Jason was in my camp, but turns out that he's in Mike's camp. 네, I thought, 저는 생각했어요. Jason이 was in my camp. 제이슨이 나랑 생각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라는 말이에요. 나랑 생각을 비슷한 생각을 공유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turns out, 알고 보니 이랬어요. 라는 말이에요. 알고 보니 uh, he's in Mike's camp. 그는 마이크랑 비슷한 생각을 공유하는 집단에 있는 거였어요. 혹은 뭐 간단하게는 마이크랑 비슷한 생각을 가졌더라고요. 이런 뜻입니다. 굉장히 의외의 뜻으로 쓰이는 여섯 번째 단어, proof입니다. Proof. Proof 이거 같은 경우는 알고 계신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 proof가 뭐예요? 증거라는 명사로 쓰이는 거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 proof가요, 접미사로 쓰여서 즉 어떤 단어의 뒤에 붙어서는요, 저항력을 가진, 저항력이 있는 이라는 뜻이 돼버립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Waterproof 라고 하면요, 어, 물에 저항력이 있는, 즉 방수가 되는 이라는 말로 뜻이 변합니다. proof가 여기선 증거가 아니고요, 저항력이 있는 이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주의하실 점은요, 이게 접미사, 즉 단어 뒤에 붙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붙이는 게 아니에요. 순서를 좀 조심해 주시면 좋겠어요. Waterproof 하면은 물에 저항력이 있는, a bulletproof vest라고 하면요, 여러분 방탄조끼예요. Bullet, 그러니까 어, 총알, 총알에 저항력이 있는 vest, 조끼라고 해서 방탄조끼가 됩니다. 그리고 a windproof jacket이라고 하면요, 어, 바람의 저항력을 가진 jacket이라는 말로써 바람막이 자켓이 되겠죠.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의외의 뜻으로 쓰이는 단어 여섯 가지를 공부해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배운 표현이나 단어를 가지고요. 여러분만의 문장, 여러분만의, 여러분만의 예문, 상황극을 만들어서 댓글로 달아주세요. 왜냐하면 이렇게 내가 직접 써봐야지, 즉 아웃풋을 내봐야지 그 단어, 그 표현이 내 거로 되는데 훨씬 도움이 된답니다. 그래서 꼭 댓글 달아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Bye!